자, 함백산 도깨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 모처럼 그동안 계속 눈이 내리고 그래가지고 이 태백 주변 백두대간 태백시 주변에 있는 도시들이 아주 눈 때문에 아주 골병이 들었습니다, 여러분. 태백, 정선, 고한, 사북. 자, 이쪽에 어쩌면 한 달 가까이 이 눈이 폭설이 4번 정도 요 근래 쏟아부었는데 아주 날도 흐리고 아주 여러분 이 지역 주민들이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. 오늘 도깨비가 주변에 눈이 너무 많이 왔기 때문에 자연 탐방도 나가지 못하고 집에 들어앉아 있다가 그동안 뭐 몇 가지 필요한 물건이 여러분 있었습니다. 그 화목난로에 불 뗄 때 필요한 거 이런 거. 그래서 오늘 마침 날씨가 좋기 때문에 간단한 과정이지만은 화목난로 불 뗄 때 그 나무를 뒤적뒤적 하는 그런 쇠로 된 게 있으면 여러분 아주 좋습니다. 불에 녹지도 않고. 그래서 한번 그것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. 단조롭고 간단하지만은 또 여러분 만든다는 데 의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물 받아 오시네. 아, 아이고.
뭐 하죠?
아, 됐어요. 힘들게 받았는데 뭘 줘. 그 받으려면, 아이고, 이거 고맙게. 야, 아유, 아주 고마워요. 이게 뭐, 이 고리수라 그러던가?
고르세나무.
고로쇠나무. 야,
얼큰해. 먹어보라. 얼큰하다고.
이게 진짜 좋은 거요.
얼큰하니까.
이게 뭔 나무에 좋지?
지금 고르실라무.
아, 달짝지근하네.
지금 할 때 있고. 이거 지금 눈 차고 먹으면 벌써 났다.
아이고, 이거 정말 좋은 거예요. 아, 고마워요. 아, 시청자 여러분, 저 위에 올라가면은, 그 금대봉골에 가면은 그 고리새나무라고 있습니다. 고로수. 뭐, 인도 말로는 뭐 골리수라 했다든가 뭐 하여튼. 근데 그 나무에서 이 봄에 그 작은 구멍을 하나 뚫어 놓으면은, 그 나무에 그 나무가 이 봄에 많은 양의 물을 그 잎을 성장시키고 또는 잎을 틔우기 위해서 많은 양의 그 물을 빨아 올리게 되는 것입니다. 그 의사 선생님들 청진기로 나무 옆에 대고 소리를 들으면은 물 올라가는 소리가 그럭그럭 나기도 하고 이런데, 그 봄에 이 산골 사는 사람들은 그 나무에 피해가 가지 않는 작은 구멍을 하나 뚫어 가지고 이렇게 아무 나무나 되는 게 아니고 이 고리수 물을 뽑을 수 있는 그 나무가 있습니다, 여러분. 단풍나무하고 뭐 몇 가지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자작나무도 되고, 그 나무에서 나오는 추출한 그런 물이 되겠습니다, 여러분. 예, 건강에 좋다고 하기 때문에 산골 사람들은 이것을 즐겨 먹고 있는데, 그 맛은 어떤가 하면은 약간 설탕 맛 비슷하게 달달한 그런 맛이 여러분 납니다. 건강에 좋다 하기 때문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주 단맛이 납니다, 여러분. 단맛이.
자, 여러분, 이거는 대략 짐작하시겠지만은 그 함백산 도깨비 그 화목난로에 그 나무를 떼다 보면은 나무를 이렇게 뒤집어 가지고 바람구멍을 만들어 준다든가 할 때 아주 요긴하게 쓸 수 있는 화목난로용 나무 뒤집는 도구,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, 여러분. 자, 이 사소한 것도 없으면은 아주 불 떼는데 상당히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. 여기 있으면은 이렇게 나무를 뒤집기도 하고 잡아 당기기도 하고 없어서는 안 될 그 화목 난로, 가스통 화목난로에 불을 뗄 때 필요한 그런 간단한 도구가 되겠습니다, 여러분.
자, 여러분 도깨비가 그래도 잘 만들었죠. 이렇게 자, 화목 보일러, 가스통 화목 보일러, 나무 뒤집는 도구. 자, 오늘 요렇게 촬영할 때 스마트폰 거치대 도구, 요거는 가스통 화목 보일러 나무 뒤집는 도구, 요렇게 두 개 만들어 봤습니다, 여러분. 자, 보자. 엄마야, 13분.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보시면은 그 옛날 그 도깨비 살던 집인데, 각종 특이한 게 이렇게 있습니다. 여기 보면은 이거는 함백산 도깨비가 철근을 휠 때 사용하기 위해서 여기에다 용접봉으로 달고 가지고 끼워 가지고 콱 잡아 당기면 여러분 원하는 방향으로 얼마든지 철근을 여러분 휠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여기도 보면은 두 개, 자, 여기도 구멍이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. 자, 철근을 휠 때 버팀대로 사용하기 위해서 한번 옛날 탄광에서 사용하던 그 레일 동가리를 한 25년 전에 몇 개 집에다가 필요할 때가 있겠나 싶어 가지고 주워다 놨었는데, 자, 이런 용도로 여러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여기도 옛날 도깨비가 살던 집 바로 앞에 좀 비교적 넓은 곳이 되는데, 이렇게 도깨비가 뭐 가스통 난로고 이런 걸 만드는 과정을 촬영하기 위해서, 자, 이런 거치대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가방도 이렇게 걸어 놓고, 자, 이런 형태로 여러분 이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 보면은 예비 배터리 1, 예비 배터리 2, 2. 자, 이런 거를 가지고 높은 산, 이 가방을 둘러매고 높은 산 깊은 계곡을 쫓아다니면서 태백 주변의 어떤 아름다운 경치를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기 위해서 도깨비가 때로는 아주 힘든 산행과 계곡을 한번 탐사를 하고 여러분 다니고 있습니다. 앞으로 이제 봄이 오기 때문에 좀 더 멋있고 아름다운 영상을 많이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들께 폐광지역 4개 시군을 더욱더 열심히 홍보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태백 주변에 정말로 좋은 곳이 여러분 많습니다. 시간 되시면은 한번 태백 주변으로 한번 꼭 놀러 오시기를 한번 부탁을 드려 보겠습니다. 아이고, 계곡에는 맑은 물이 졸졸졸졸 내려가고. 자, 이 장면은 여기서 맺습니다. 오늘 아주 햇볕이 좋습니다, 여러분. 본격적으로 도깨비가 이제 산과 들로 쏘다녀야 하는 그런 계절이 왔습니다. 여러분, 요즘에 아주 기온 편차가 굉장히 심하니까 감기라든가 각종 질병이 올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 건강관리 잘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